반영구 화장과 타투 합법화 진짜로 해야 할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Scalp Design Center 채우다 분당의 친절한 고도쌤입니다. 자, 반영구 화장 그리고 타투 아티스트가 과연 합법화가 되었을 때 얻는 베네핏은 무엇이냐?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사실 홍보적인 제약이 굉장히 큽니다. 특히 이제 국내 가장 큰 포털 사이트라고 하는 네이버나 이런 데에서 저희가 뭐 배너 광고라든지 유료 광고를 하고 싶어도 사실 못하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의료행위 자체를 하려면 의료기관이어야 한다는 그런 증빙이 있어야 되거든요. 저희는 당연히 이제 의료기관 아니죠. 그런 거에 제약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일을 하는 것 자체가 불법 행위로 간주가 되고 있어요. 네, 이거 상당히 기분 나쁜 일이죠. 저희가 뭐 굉장히 큰 잘못을 하고 있나요? 미용적인 측면에서 아름답게 보여질 수 있도록 어, 만들어준다든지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그 자체가 이제 불법이다. 이런 처벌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굉장히 큰 베네핏이라고 보고요. 국가는 이 합법화를 추진했을 때 어떤 베네핏일까요? 저는 지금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어, 세수 확보를 할 수 있다. 세금 더 많이 거둘 수 있다. 네, 저희 같은 아티스트들을 이게 공식적인 일자리로 어, 사업자 등록시켜주고 어, 세금 더 많이 내라. 어, 오케이, 나 세금 내겠다. 왜냐하면 내가 합법적인 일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당연히 할 수 있죠. 지금도 저희는 사업자를 내고 일을 하고 있어요. 더 정확하게 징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판단의 기준이 되겠죠. 지금 또 큰 이슈는 일자리 창출이죠. 어, 제가 기사를 좀 찾아봤어요. 반영구 화장 관련 종사자를 지금 이십에서 삼십만 명 정도로 타투 그리고 반영구 화장을 이용한 국민들은 천삼백만 명, 우리나라 인구가 사천구백만 명, 사분의 일 정도 되고요. 이 지금 국민 네 명 중 한 명이 결국은 타투 혹은 반영구 화장을 경험한 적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규모면은 제 생각에서는 국가에서 더 이상 제재를 해도 시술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차라리 개방을 해주고 양지에서 이런 관리를 하는 게 뭐 그들이 얘기하는 국민 건강, 공중보건 이런 걸 우선시 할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봅니다. 타투와 반영구 화장이 또 K-뷰티 영역에서 국위선양이 충분히 가능하죠. 왜냐하면 국내 아티스트들의 수준이 워낙 상향 평준화되어 있기 때문에 국가 산업으로 조금만 밀어줘도 글로벌 성공 사례를 만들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봅니다. 지금 우리가 현실적으로 이 합법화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지금 하고 있는 어떤 합법화 운동, 뭐 아티스트들의 서명 이런 거를 할 때 적극적인 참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영구 화장 타투 문신사 중앙회에 단체 카톡방이 있습니다. 그 링크를 하나 정보란에 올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헌법소원 참여 가능한 그런 링크도 올려드릴게요. 자, 이 아티스트들이 지금 뭐 이삼십만 명 된다는데 실제로 저희가 서명이나 이런 거 받아보면 사실 참여하는 숫자는 몇만 명 안 돼요. 굉장히 낮은 비율의 숫자고요. 어, 잘 생각을 해보니까 참여를 안 하는 분들의 케이스가 보통은 몰랐거나, 네, 지금도 돈 잘 벌고 있는데 난 필요 없다, 더 이상 긁어부스럼 하고 싶지 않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거나, 내가 힘써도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거나, 혹은 서명을 하게 되면 내가 이런 불법 의료행위를 하는 것을 인정하는 행동이 될 것 같다, 그래서 난 불이익을 받고 싶지 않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요 정도로 정리를 하고 있고요. 자, 마이크 타이슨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이 있다. 처맞기 전까지는. 네. 예, 약간 좀 거친 표현이긴 한데요. 여러분들 지금 아무리 돈을 잘 벌고 있고 뭐 안정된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어도 결국 대한민국에서는 불법 의료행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 어떻게 우리 사업에 리스크가 올지 몰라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독려하고 싶기 때문이에요. 네. 심지어 단체에서는 신고, 적발로 이제 처벌을 받는 분들을 위해서 변호사를 선임해서 네, 그렇게 헌법 소원을 절차까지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여야 대선 주자들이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고 여론에서도 관심을 계속 가져줄 때, 이렇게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됩니다. 이렇게 올 한 해도 여러 협회와 단체에서 반영구 화장 타투 합법화의 목소리를 내세울 것 같아요. 자, 그럴 때 우리가 아티스트로서 긍정적인 댓글이라도 한 번씩 달아주시고 뭐 서명운동이 또 있을 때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면 우리가 이 땅 대한민국에서 직업의 자유를 갖고 인간답게 살 수 있는 때가 올 것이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합법화 관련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친절한 고도쌤이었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영상 아래에 정보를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